그럴 거면 뭐하러 신점 봐요. 볼 필요가 없는 분이지. 자기님이 듣고 싶은 얘기 위안 받으려고, 물론 위안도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흔히 말 사람들은 느끼죠. 우리 좀 인간미 있게 좀 말씀드릴게요. 좆됐다.
아,
이렇게 다들 생각을 하시잖아요.
네.
네? 네, 이 부분은요, 꿈에서도 조상분들께서 비춰주시는 것도 있겠지만 인간의 감으로도 되게 식은땀나고 서늘하고 아무 생각이 안 하고 멘붕이 오는 그 시점이거든요.
음. 네네네.
네, 이럴 때는 계속 미련을 잡고 코인을 좀 잡고서 얘기를 해볼게요. 이거 오를 거야, 오를 거야. 물론 오르시는 분들도 있겠죠.
음.
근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계속 가는 거야. 미련을 떨치지 못하고 계속 가는 거야.
어,
세상에 이런 말이 있어요.
네.
1억을 잃은 자는요, 1억만 잃은 이유가 있어요.
음.
1억 밖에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1억만 잃은 거야. 근데 1억 가고 2억 가고 3억 가고 4억 가고 그 사람들 가면 가서 금액이 높아지는 이유가 어쩔 수가 없어.
음.
그만큼 돈을 썼기 때문에.
음.
어떻게 보시면 이제 선택을 하실 때 신점을 보러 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.
음.
잘 모르겠으니까 되게 현명하신 부분인 거예요.
음.
신점을 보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선택하는 거 되게 현명한 방법이기도 해요.
네.
왜냐하면 나는 몰라.
그죠.
나는 일단 멘붕이 왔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. 갈피를 못 잡겠어. 그런데 오시게 되면은 갈피를 잡게 되시는 경우들도 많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.
음. 좀 답정너, 딱 답을 정해놓고 오시는 분들도 혹시 있나요?
굉장히 많죠.
그래요?
나는 이 소리를 듣기 위해서 왔어.
<laughs>
나 이 소리만 들으면 돼. 그러니까 나 똥구멍 살살살 긁어줘.
대박 난다, 이러고.
막 그러면서 막 그게 있어요.
네.
아, 나 좋은 얘기만 듣고 싶어. 아, 그럴 거면 뭐하러 신점 봐요. 볼 필요가 없는 분이지. 자기님이 듣고 싶은 얘기 위안 받으려고, 물론 위안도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쓴소리도 듣고 받아들이고 인정해야죠.
네.
그런 사람 대부분 보면 뭔지 아세요? 대부분 구설 엄청 돌죠. 관재도 잘 껴요. 시비도 계속 걸려요.
음.
왜? 그거 인간이 못됐기 때문에. 조상에서 제가 있는 게 아니야. 그런 사람들 인간이 못돼 처먹은 거야.
아, 그래요?
정말로 인간이 못돼 처먹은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요, 그냥 점 보러 다니지 마세요. 돈 쓰지 마세요. 그 돈으로 자기 좀 스트레스 푸는 데 쓰세요.
네.
차라리 그럴 바에는. 네, 감사합니다.